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멘.
아멘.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진리와 반대되는 동성애를 반대하고 자유주의, 인본주의 신학을 이단으로 규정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당신 때문에 큰 힘이 됩니다.
당신 때문에 큰 힘이 됩니다.
아멘. 이러한 성도의 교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잎이 아니라 열매입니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잎이 무성한 나무가 열매도 있어야 되는데 열매 없음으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이튿날에 가보니 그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베드로가 보게 되죠. 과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일 장은 이제 유월절이 가까워 온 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를 준비하면서 유월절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는 그 장면, 들어가셔서 첫 번째 하신 일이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너는 앞으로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먹지 못할 것이다. 이스라엘 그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저주하는 내용이 첫 번째 내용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그 다음날 무화과 나무를 보게 되는데, 주님, 무화과 나무가 지금 뿌리째 말랐습니다. 어저께까지만 해도 잎이 무성한 나무였는데 하루 만에 그 이튿날 저녁에 보니 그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야, 거봐, 내 말을 잘 들어야지. 어, 내가 저주하니까 그 나무가 이렇게 됐다 저렇게 됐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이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에게 딱 한 말씀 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무화과 나무가 말랐는데 그냥 예수님의 답변은 하나님을 믿으라. 그리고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기도를 가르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산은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어, 백두산이 좋으니까 이 백두산을 하나님 우리 삼성당으로 옮겨주십시오 해가지고 그 산이 옮겨지는 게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산이라고 하는 것은요, 상징성이 있어요. 상징성. 그것은 뭐냐면 사람의 힘으로 되지 못하는 일, 그것을 놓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 그것을 놓고 기도하라는 거죠. 그러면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제자들에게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찬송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갔을 때 유대인들은요, 예수님과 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은요, 로마의 압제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이 원하는, 유대인들이 원하는 메시아는 뭐냐면 민족을 해방할 메시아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저 로마를 좀 우리 땅에서 좀 내보내 주십시오. 이런 민족 해방의 메시아로 예수님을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 주시지 않았습니다. 민족 해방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죄를 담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목적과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목적이 달랐어요. 그러니까 안타까워한 거죠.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이때 당시에 부와 권력의 상징은요, 낙타였습니다. 유대인들의 생각에서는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타고 입성하셔야 되는 거예요? 낙타를 타고 입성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 그 낙타가 부와 권력의 상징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부가 있고 권력이 있어서 로마의 압제에서부터 우리 민족을 해방시켜 주실 것이다. 그러면 무엇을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해야 돼요? 낙타를 타고 입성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그 나귀는 겸손을 상징합니다. 그러니 그들이 생각했던 거하고는 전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당신이 우리의 부입니다. 당신이 우리의 권력입니다 하는 것을 나타내야 되고 보여줘야 되고 로마의 그 정부를 향하여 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왕을 원했는데 예수님은 로마를 향하여 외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외치셨습니다. 회개하라. 그리고 구원을 받으라. 하나님을 믿으라. 전혀 다른 방향 아닙니까? 때로는 우리가 기도를 하죠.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시느냐? 들어주시지 못하십니다.
북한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예? 그런데 그들의 기도는 뭐겠습니까? 예? 복음 통일 아니겠습니까? 이 공산권을 좀 끊어달라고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민족의 해방자로 오셨다라고 한다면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해결해 주시지 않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고통받는데도 주님은 왜 가만히 있으실까? 살아계시지 않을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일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끌어 가시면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입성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겉옷을 벗어냈어요. 이스라엘은요, 이 사막지대가 너무나도 많아요. 이 겉옷은요, 생명과도 같습니다. 그래서요, 잠을 잘 때에 그 유목민이었기 때문에 잠을 잘 때에요, 그 옷을 블랭크라 그러죠. 그 옷을 덮어서 말아 그 어, 모래바람에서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겉옷을 내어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내 모든 권한과 생명을 누구 앞에 내려놓았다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내려놓았다라는 겁니다. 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요, 예수님의 제자 열두 명만 같이 입성하신 게 아니에요. 많은 수많은 무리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이들이 외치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나 그때 예수님께서 한 곳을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님께서 시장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멀리서 보니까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잎사귀가 분명히 있었어요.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잎사귀가 있다라는 말은요, 그 무화과 열매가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잎사귀와 함께 열리는 것이 무화과예요. 무화과는 일 년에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이때 유월절 절기를 지키러 들어갔을 때에는요, 한 사월경입니다. 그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여러분, 첫 번째 무화과 열매는요, 파계라고 하는 무화과 열매입니다. 이것은 먹지도 못해요. 우리가 감을 딸 때에도 설익을 쓸 때 따면 떫잖아요. 예, 너무 떫어서요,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무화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기를 느끼신 예수님께서 멀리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 나무에서 열매를 찾았습니다. 왜 찾으신 이유가 뭘까요? 잎사귀가 있었기 때문에 열매를 찾으신 거예요. 잎사귀가 없었으면 열매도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사택 옆에도 무화과 나무가 있지만 이스라엘 땅의 무화과 나무는요, 굉장히 큰 나무입니다. 돌 무화과 나무처럼 굉장히 커요. 저것도 잘 관리하면 이렇게 큰 나무가 되겠죠. 그리고 무화과 나무 밑에서 많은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대화를 합니다. 그래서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었을 때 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 아래는 뭐예요? 그냥 모여서 이야기하는 곳. 그래서 랍비들이 이곳에서 성경을 이야기하고 신학을 이야기하고 서로 교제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돗자리를 가지고 소풍 가는 곳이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그들이 모여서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무화과 나무, 그 무화과 나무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공부하는 장소고, 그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과 연관된 나무였던 거죠. 여러분, 무화과 나무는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나무가 있습니다. 올리브나무, 종려나무, 무화과 나무. 성경에서 말씀하고 때에 올리브나무 단어가 나온다, 종려나무가 나온다, 무화과 나무가 나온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상징성이 있는 나무예요. 우리나라도요, 향교를 지을 때 향교에다가는 항상 은행나무를 심습니다. 그리고 딸을 낳으면 우리가 무슨 나무를 심어요? 오동나무를 심잖아요. 가구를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시집을 보낼 때 가구를 만들어줘야 상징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무화과 나무는요, 태초부터 있었어요. 창세기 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에 그들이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최초의 인간의 옷이 무엇이었습니까? 무화과 나무 잎이었습니다. 인간 최초의 옷이 무화과 나무였습니다. 무화과 나무 잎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멀리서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가까이 가서 직접 확인해 보니 열매를 얻기를 원하셨는데, 이 무성한 나무는 반드시 열매를 맺고 있어야 되는 게 맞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파괴라고 하는 열매는요, 먹지를 못합니다. 떫어서 먹지를 못합니다. 딱딱해서 먹지를 못합니다. 무화과 나무의 첫 번째 열매가 그래요. 근데 그것이 왜 필요하냐? 우리나라에도 보릿고개가 있지 않습니까? 추수를 하기 전에 가을, 겨울이 지나고 봄에 어떠한 열매를 얻기 전에 그 먹어야 될 때, 그런데 이 열매가 있어야 과부들이 와서 먹고 지나가는 나그네가 와서 먹고 굶주린 자들이 와서 먹을 수 없는 무화과 나무 열매를 따서 먹는 겁니다. 잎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무화과 열매가 있을 줄 알았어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그네들이 배를 채워 먹고 그리고 가난한 자들이 다 먹였기 때문에 한 개도 없지 않았을까? 아니요. 하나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 나무 꼭대기에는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손이 닿지 않는 곳, 나무로 올라가서 딴다 해도 따지 못하는 곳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곳에서 열매를 발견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잎이 무성한 나무 모양새는 보기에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었지만 주님께서는 그 나무에서 사월이기 때문에 때가 아직 무화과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달고 좋은 당도가 높은 무화과의 열매를 얻을 때는 아니었지만 파계라고 하는 그 첫 번째 열매를 원하셨어요. 그것조차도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에게서? 그 무화과 나무에게서 그것조차도 얻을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여러분, 여기서 의문이 들어요. 왜? 예수님은 열매가 없어서 화풀이로 감정에 빠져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여 마르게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시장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해요. 배고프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무화과 나무 열매를 얻지 못했어요. 그래서 화가 나서, 아니 내가 먹고 싶은데 무화과 나무 열매가 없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르게 하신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 열매는요, 일 번에 일 년에 세 번에서 다섯 번 열매를 맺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사택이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 맨 밑에 있는 것이 파계라고 하는 첫 번째 열리는 무화과 나무예요. 나무 잎과 함께 열리는 무화과 나무입니다. 저것은요, 그냥 저렇게 피다가 떨어지는 열매예요. 떨어지는 열매. 저것이 익어지는 열매가 아니라 떨어지는 열매예요. 그리고 이제 여름이 되면 칠월, 팔월, 구월, 시월이 되면 왼쪽 위에처럼 왼쪽 위에처럼 이제 잘 익은 무화과 나무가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 파계라고 하는 열매가 없으면, 왼쪽 오른쪽 밑에 파계라고 하는 열매가 없으면 왼쪽 위처럼 잘 익은 무화과 나무가 맺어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파계는 햇 무화과 나무고 태에나는 늦 무화과 나무인데, 이 열매가 없으면 늦어, 늦게 생길 그 무화과 나무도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저주하지 않으셔도 이 무화과 나무는요, 어떻게 해요? 시월쯤에 가서 열매를 맺지 않는 겁니다. 굳이 주저, 저주하지 않으셔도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잎이라도 있겠죠. 그러면 잎이 있으면 그 잎, 그 그늘 아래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굳이 예수님께서 저주를 하십니다. 그리고 뿌리까지 마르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요, 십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말씀하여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그 한 해만 아니라 앞으로 영원토록 사람이 너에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멘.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내용을 열두 명의 제자만 들은 것이 아니라 수많은 무리들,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자기의 겉옷을 내려놓고 나의 모든 것을 내 생명을 주님께 드립니다 라고 했던 수많은 무리들이 그 소리를 듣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무화과 나무의 상징성이 있어요. 무화과 나무는, 올리브 나무는, 감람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죠. 돌려서 돌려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 말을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너희에게서 앞으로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향하여 심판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께서는요, 유대인들에게서 뭔가를 좀 얻으려고 했어요. 완벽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파괴라고 하는 먹지 못할 그 열매일지라도 잎이 무성해서 보기는 좋은데 먹지 못할 열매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뭐 인정하실 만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큰 믿음의 소유는 아닐지라도 정말로 겨자씨만한 믿음, 먹지 못할 파괴 정도의 열매일지라도 누구에게 원하셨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지 않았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하여 입성하셨습니다. 그들은 민족의 해방자로 예수님을 원했던 거죠. 그런데 민족 해방이 아니다. 나는 너희들을 해방시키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왔다라고 하는 그 순간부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그 이튿날 이십 절 말씀에 그들이 아침에 지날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었습니까? 예수님을 믿었습니까? 안 믿었어요. 메시아를 믿었습니까? 안 믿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뭡니까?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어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믿어라. 유대인들에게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무엇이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그리고 후반절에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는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 산은 무엇이겠습니까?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들, 산의 개념은 그냥 백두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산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으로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그것을 이루어 주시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열왕기상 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요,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예, 저기 어디 한라산에서 백두산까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이스라엘 땅이요, 어디요? 이렇게 좀 세로로 돼 있잖아요. 세로로 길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쪽 끝에서 북쪽 끝까지 누가요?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남쪽 끝에서 북쪽 끝까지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평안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전쟁을 주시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예? 평안히 살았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누려야 할 선민사상 안에 기쁨이 없었어요. 그들이 누려야 할 선민사상 안에 복음의 메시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워 온 줄 아나니. 이것은 뭡니까? 당연히 사월이 지나면 오월, 유월, 칠월 여름이 올 거잖아요. 여름이 오면 잎사귀가 연하여지고 파괴가 떨어지고 이제 늦은 무화과 나무가 열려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뭘까요? 주님의 때가 가까웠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살릴 때가 가까웠다라는 거죠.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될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눈으로 보고도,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함을 보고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메시아를 믿지 아니하고 여전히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했던 그러한 마음이 유대인들에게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안타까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 무화과는요, 무화과 나무는 무엇을 상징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잎이 무성해요. 보이는 것은요, 그럴싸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아요. 율법을 잘 지킵니다. 그런데 사랑이 없습니다. 회개가 없습니다. 정죄합니다. 이방인을 무시합니다. 잎이 무성하면 열매도 있어야 되는데 먹을 수 없는 열매일지라도, 파괴와 같은 그러한 먹을 수 없는 열매일지라도 그 열매가 있다면 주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실 텐데 그 열매조차 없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무화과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런 열매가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들을 저주하시죠. 저주는 꼭 열매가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열매가 없었기 때문이 얘 때문에 저주가 아니라 잎이 무성하게 열매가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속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는요, 다른 교회보다도 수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밖에서 볼 때에는요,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빛이 있습니까? 주차장이 좁습니까? 환경이 나쁩니까? 그런데 과연 우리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고 있는가? 주님께서 우리의 교회를 보실 때, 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시선, 우리 함께 이러한 일을 하자 했을 때 열매를 찾으려고 우리 교회에 찾아오셨는데 잎은 무성하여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데 과연 주님께 드릴 열매가 없다면 우리 교회는요, 십 년 후, 이십 년, 삼십 년 후 말라 비틀어질 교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파괴라는 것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열매가 아니에요. 딱딱해요. 떫어요. 왜 먹느냐? 죽지 못해 살기 위하여 먹는 게 파괴입니다. 나그네들이 먹는 거예요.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분들이 따먹는 거예요. 과부들이. 땅이 없어서. 농사를 지을 수 없어서. 근데 주님께서 그것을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하여 세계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뭐 목숨을 바치기를 원합니까? 아니요. 파괴일지라도 정말로 주님께서 보실 때에는 보잘것없는 열매일지라도, 주님께서 보실 때에는 정말로 못 먹을 만한 그러한 파괴와 같은 열매일지라도 원하시는 것이 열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부흥해야 됩니다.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다른 교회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러나 잎만 무성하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하나님께서 찾으실 때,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 우리가 드릴 열매가 없다라고 한다면 아직 열매가 준비되지 않았는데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 칭찬받을 성도요, 하나님께 칭찬받을 교회가 될 수 있는가? 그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그래서 저주하신 거예요. 중요한 것은 잎이 무성합니다. 열매가 있는 것처럼. 그래서 잎이 무성하여. 왜? 잎이 있으면 당연히 열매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열매를 찾으러 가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배가 고팠는데 못 먹어서 화가 나서 그래서 저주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아 똑똑히 봐라, 유대인들아 똑똑히 봐라, 그리고 제자들아 똑똑히 봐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그때, 너희들이 성령의 세례를 받을 그때 유대인들은 이인자가 될 것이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될 것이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것이다. 여러분, 초대교회 부흥이 어디로부터 일어났습니까? 이방인들로부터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잎이 무성하면 뭐합니까? 열매가 없으면은요, 하나님께 버림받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다시 부흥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시 부흥해야 됩니다. 열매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만한 열매는 아닐지라도 우리는 파괴와 같은 열매일지라도 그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부흥이라고 하는 것은요, 숫자적인 부흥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언어도 부흥해야 됩니다. 말이 달라져야 돼요. 언어가 달라져야 돼요. 행동도 부흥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행동도 달라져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도 부흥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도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바뀌어지시는, 부흥되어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대에도 그들은 율법주의자, 그들은 바리새인들, 그들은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에 보자면 예수님께서도 인정하셨어요. 율법으로 치자면 너희들보다 뛰어난 자가 없다. 그런데 그 안에 복음이 없었습니다. 사랑이 없었습니다. 율법은 사랑의 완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교회 일만 하고, 교회 일을 하고 입술로만 하나님을 부르짖는 자들, 이 시대에도 사실 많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보다 자기가 인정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자들에게서 열매를 기대하기란 어렵습니다. 여러분, 좋은 장점을 가졌다면 그것을 가지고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이고 저의 사명이고 여러분들의 사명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십일 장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자기의 겉옷을 주님 앞에 내려놓았던 것처럼 우리의 방법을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했던 그 이스라엘 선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 유대인들, 그러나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서 부흥을 기대하셨지만 그들에게서 부흥을 찾지 못하셨습니다. 오히려 버림받은 이방인들을 통해서 부흥을 경험하셨고 부흥을 이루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분명히 찾으시는 열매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서 찾으시는 열매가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완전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만한 믿음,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이요, 이삭과 요셉과 야곱과 같은 믿음이요, 그러한 믿음이 아니어도 됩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일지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정말로 설 익은 파괴와 같은 열매일지라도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이것 가지고 하나님께서 만족하시겠어?
그러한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으로 만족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남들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예? 남들과 비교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저 사람은 저보다 신앙이 더 좋습니다. 믿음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요, 누구까지 가야 돼요? 아브라함까지 가야 돼요? 예수님까지 가야 돼요? 여러분, 남들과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정말로 보잘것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겨자씨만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못할 그 열매, 파괴와 같은 열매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어떤 초등학교 사 학년이 시를 썼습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시를 썼습니다. 근데 그 시를 읽으면서 너무나 성경적이더라고요. 그 시는 그렇습니다. 세상이 내게 백이라는 것을 안겨줄 때에 내가 영이 되면 곱해보면 뭐가 돼요? 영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이, 세상이 내게 기회를 준다 할지라도 내가 준비가 되지 않으면 그건 영이라는 거죠. 그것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은혜를 주시고 누구에게 복을 주십니까? 준비된 자들에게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아무리 좋은 것, 세상에 좋은 것, 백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져다 줬다 할지라도 우리가 일이라도 준비되어 있으면 백을 갖지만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것도 하나님께로부터 누릴 수 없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잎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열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